뭐라 그래야 되나? 이 둥근 원에서 둥글지 못했다면 앞으로 이 반달 모양에서 둥그렇게 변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네.
안녕하세요. 금당화 신당의 예성입니다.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선생님. 네. 또 오랜만에 개인 채널 통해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또 좋은 정보 또 많이 알려주신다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선생님 2023 우리 계묘년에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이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선 이분들은 좀 초년, 중년, 또 말년까지 지금까지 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지 먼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닭띠들은 초년이나 중년이나 고생하신 분들이 많아요. 특히 뭐 몸고생도 몸고생이지만 이분들은 마음고생, 그리고 정신적으로에 대한 그런 감정 기복이 많아. 그러다 보니까 우울증이 있는 사람도 많고 또 일부 종사를 못하는 사람도 많아. 그렇지만 닭띠들을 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삼재라 해도 뭐라 그래야 되냐, 아주 나쁜 삼재는 아니었다. 지나간 삼재가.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는 고생을 했다 치지만 사람들이 그러잖아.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괜찮아요. 앞으로 이 닭띠들이 뭐라 그래야 되나, 이 둥근 원에서 둥글지 못했다면 앞으로 이 반달 모양에서 둥그렇게 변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네.
그렇기 때문에 닭띠들 전체가 전부 다 괜찮아요. 괜찮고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뭐에 신가물도 많고 뭐가 많은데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을 거야. 첫 번째는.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을 거야. 닭띠들이 해집는 경향이 있잖아. 해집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파고 다녀. 내 걸 못 파. 깊게 파야 되는데 얇게만 파고 다닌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여기서 조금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지금은 이제 모이를 먹고 깊게 파는 형국이다.
하나를 좀 깊게 파야
하나를 좀 깊게 파는 형국으로 나 자신도 모르게 융화된다.
지금 닭띠분들이 지금까지 좀 많이 좀 힘든 삶을 좀 다른 띠에 비해서 유독 좀 힘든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많지.
아, 좀
그리고 또 가물이 많아.
닭띠가
그럼 촉이 빠른 사람도 많고 신의 가물도 많아. 그러다 보니까 인생이 힘들어.
풍파가 좀 많구나.
풍파가 많고 왜 인고의 시간도 많이 겪어야 돼.
그리고 닭띠분들 선생님, 이 초년에서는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아요?
초년에는 부모덕이 없는 사람이 많아.
아, 닭띠가.
부모덕이 없는 사람이 많아. 그래서 자수성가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사람들이 좀 많다고 봐야 돼.
음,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이 힘들고 정신적으로 힘든 거야. 어? 그러다 보니까 가슴이 아파. 맨날 답답해.
음, 음,
이런 분들이 많다는 거야.
음. 그럼 초년에 선생님 이분들이 어떤 꿈을 향해 달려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닭띠 선생님이 신기가 좀 많다고 했잖아요.
응, 응.
그럼 신기가 좀 많으면 좀 오히려 좀 예술적인 부분 이런 쪽으로 좀 나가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렇지. 닭띠들이 또 예술적인 부분을 잘 맞아요. 그림을 그린다든가 무용을 한다든가 연예인을 한다든가 이런 사람들 중에 닭띠가 많아.
음,
그래서 예능적으로 예술적으로 뭔가에 꽂히는 필이 있어 또 닭띠들이 이상하게. 그리고 화려한 걸 좋아해.
화려한 거. 그런 인생.
화사한 걸 좋아해. 닭띠치고 내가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 닭띠는 못 본 것 같아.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시는 분들이구나.
그렇지. 못 먹어도 고야.
그러면 좀 이성한테 좀 인기는 좀 많겠네요.
그렇지.
음.
또 많이 따라. 여자고 남자고 특히 여자들은 남자들이 많이 따라.
아, 근데 이게 많이 따르는 도중에 그게 중요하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 많이 따르는 게 중요한데,
근데 좋은 사람보다는 거기서 걸러내야 돼. 이 사람 저 사람이 막 따르기 때문에.
음,
도화살은 없는데 이상하게 그래, 닭띠들이.
음. 근데 그걸 못 고르시는,
응? 그렇지. 못 고르는, 내가 봤을 때 무쟁인데 그냥 내가 일반인이야. 어떻게 골라? 근데 그 중에 또 성공하는 사람도 있다. 응? 배필을 잘 만나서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일부 종사 못하는 사람도 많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일부 종사를 못하면 재혼을 한다? 그러면은 그 재혼수에 나한테 좋은 사람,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나한테 귀인이 되는 사람도 생긴다.
음, 음. 그러면은 좀 이렇게 잘 고르신 분들은 좀 그래도 좀 잘 살아가신 분들이 좀 많겠지만, 근데 좀 많은 확률로 이게 배우자 덕이나 이런 게 없어서 일분서 못한 사람들이 더 많다 이거죠.
그렇지. 많지. 아유, 안쓰러워. 그런 거 보면. 그래서 닭띠들이 또 고집이 없지 않아 있어.
음, 음.
자기만의 마인드가 확실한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옆에 말을 잘 안 들어. 어?
내가 좋으면 해야 되는구나.
그렇지. 내가 꽂히면 사야 되고, 내가 꽂히면 먹어야 되고, 내가 꽂히면 만나야 되는.
음.
그런 사람들이 많다니까.
그랬다가 후회하는 경우도 많고.
그렇지.
아, 그러시구나. 중년에 넘어오면서부터 선생님 이런 풍파 좀 많아진다고 했는데,
중년까지 풍파가 많아. 40세가 넘어서 50세가 들어갈 때까지 풍파가 좀 있어. 근데 45을 넘기다 보면은 그 풍파가 조금씩 줄어든다.
음, 45살 넘어가면서.
45을 넘어가면은 그 풍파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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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든다. 그리고 우리들이 왜 음식도 이렇게 변한다고 하잖아.
네.
입맛이 변한다고 하잖아.
네, 네.
닭띠들 인생도 그런 거야. 변해.
변한다.
성격도 변하고 이제는 조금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게 변한다.
그럼 선생님 지금까지 닭띠가 살아오면서 뭐 금전의 풍파 아니면 혼자의 이런 감정적인 풍파 그리고 인간관계에서의 풍파도 많다고 하셨는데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었을까요?
어떤 거냐면 금전적인 거하고 정신적인 거.
아, 그게 같이.
같이 들어와. 그래서 가슴 아픈 일도 많고 금전적으로 힘든 일도 많아. 그리고 모아지질 않아 일단. 아유, 내 주머니에 돈이 모아져야 되는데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아져?
닭띠가.
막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 상담해 보면 <clears throat> 저는 왜 돈이 자꾸 새요? 셀만하니까 새겠지. 때가 아닌 거지. 그 때를 기다려라.
지금 때를 기다려라. 지금 닭띠분들 인간관계에서는 좀 어떻게 좀 살아오시나요?
인간관계는 괜찮아. 사람들이 내 주변에 그래도 모이는 형국이야. 아예 없는 형국은 아니야.
네.
근데 닭띠 자체가 쫀심이 또 세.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가려. 사람을 가려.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하고 막 어울리기보다는 내가 아는 굴레 내에서만 움직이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
닭띠가 선생님 좀 그런 경우도 있나요? 워낙 사람한테 많이 데이고 상처를 많이 받았던 분들이다 보니까 좀 이제 나이가 좀 들어서는 사람이 먼저 다가와도 좀 겁이 난다거나 그래서 먼저 다가가지 못하고 좀 그래서 좀 이렇게 좀 벽을 치는 그런 경우도 좀 있는 건가요?
그렇지. 그런 경우도 있지. 왜 그러냐면 작년 같은 경우는 손재수가 많았을 거야.
임인년에
손재수가 좀 많이 들어와 있었을 거야. 그리고 몸에 칼을 댈 수도 있었을 거고. 근데 그게 좀 안 좋은 거지. 그리고 몸들이 약간씩은 안 좋아.
닭띠가
45세가 넘어가면서부터는 닭띠들이 좀 몸수가 안 좋게 치고 들어온다. 이게 신병일 수도 있고, 또 몸이 안 좋아서 암이나, 또 어떻게 됐든 칼을 대거나 이러는 수도 있어.
그럼 어쨌든 이제 앞으로의 운세가 또 중요하잖아요.
그렇지.
정말 이렇게 눈물 나고 좀 힘든 삶을 살아온 우리 닭띠분들인데 이제 2024년 우리 계묘년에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선생님.
계묘년에는 닭띠들이 다 좋다고 하는데 상반기까지는 그렇게 좋게 들어오진 않아. 좀 견뎌야 돼.
상반기에는.
상반기에는 좀 견디고 어떻게 보면 올해보단 내년이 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닭띠분들 힘들지만 내년부터는 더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올해는 조금은 견뎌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거 잘 견디시면 좋아요.
그럼 어쨌든 내년에 기운이 훨씬 더 좋으니까 이게 하반기로 갈수록 조금 더 풀리는 일이 좀 더 많아지는 거네요.
그렇지.
아, 오케이. 닭띠분들은 선생님 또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금전의 풍파가 좀 많았으니까 금전운은 좀 어떨까 이런 좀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금전운은 이제 내년, 내후년이 지나서부터는 모인다.
그럼 지금 올해는 누구한테 또 빌려준다거나 이런 건 하면 안 돼요?
아, 절대 안 되지. 그거 안 돼요.
빌려주면 안 되고.
손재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빌려주는 것도 안 되고 투자 뭐 이런 것도 안 돼. 하지 마. 아유. 그래서 뭐 할 거야. 되지도 않는데. 로또도 안 돼. 5,000원짜리도.
돌싱분들도 조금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그럼 올해 좀 좋은 좀 배필자나 배우자 이런 걸 좀 만날 수 있는 좀 있을까요?
많아. 후반기 가면은 들어서는 수가 많아요. 그 중에 옥을 골라야지.
아, 그쵸. 많이 들어오는데 거기서 잘 고르는 게 또 필요하구나.
그렇지. 그게 중요해.
또 못 고르면 또 풍파가 또 시작되는 걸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워낙에 자체가 올 후반기부터는 괜찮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좀 걸러져. 스스로 걸러지게 돼 있어. 나도 모르게 아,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 촉이 좋잖아, 닭띠들이. 촉이 좋아. 그렇기 때문에 좀 옛날에는 안 보였다 그러면 지금은 너무 잘 보인다.
그럼 어쨌든 우리 닭띠분들은 선생님 좀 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라서 좋아진다고 하니까 내가 조금 뭐 계획했던 일이라든지 연말 쪽에 가서 하는 게 제일 좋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상반기에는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상반기에 움직였다 잘못 움직이면 손재수가 따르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좀 움직여라. 그러면 하반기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조금 조금씩 걸어 나가라.
그럼 마지막으로 닭띠분들 위해 선생님 또 지금까지 많이 힘들게 살아왔잖아요. 좀 위로의 한 말씀 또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닭띠분들 힘드셨죠? 근데 인간의 풍파, 사람의 풍파, 또 그러다 보니까 우울증도 생기고 마음도 많이 아픈 일들도 많이 당하셨을 텐데 지금부터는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는 괜찮다고 봐요. 그러니까 용기를 잃지 말고 내 삶의 끈을 안 놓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닭띠들이 또 끈기가 좀 없어. 아유, 젠장할. 그러니까 끈기 있게 한번 걸어가 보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게 아무래도 띠만 보고 이렇게 보편적으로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나이별로 틀리고 또 생일달별로 틀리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기운으로 보기 때문에, 예, 신점으로만 기운으로만 보기 때문에 그 닭띠분들 이렇게 기운 보면 올해는 그냥 무해무덕하다.
신점으로.
상반기 무해무덕하고 후반기에는 조금 더 풀린다 생각하고 희망을 가지십시오.
오케이.
선생님 아무래도 또 신점으로 보시기 때문에 직접 방문이나 전화 상담 통해서 보면 아예 훨씬 더 정확하고 더 자세하게 또 나올 수 있는 거죠, 선생님 제가?
그렇지.
알겠습니다.
나는 얼굴을 봐야 돼.
그러면 전화 좀 사시는 분들은 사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사진을 봐요.
그럼 자세히 또 궁금하신 분들은 저 방문이나 전화 상담 통해서 더 자세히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